연이브 유튜브 구독! 안녕하세요, 번지의 연이브입니다. 이제 곧 시작되는 30주년 이벤트. 한국 시간으로는 12월 8일 수요일 새벽 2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한 주마다 30주년과 내년 마녀여왕 때 패치 내역이 하나씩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선 11월 12일 올라온 패치 내역을 확인해 볼까요? 12월 8일 수요일 변경 예정 소식입니다. 무기에서는 산탄총 샷건입니다. 납탄 샷건은 PvE 피해 보너스가 30%에서 20%로 너프가 됩니다. 납탄은 오른쪽에 띄워드린 정밀 프레임, 단마의 납탄을 발사합니다 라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일반 샷건은 PvE 10% 피해 보너스가 생깁니다. 선형 융합소총입니다. PvE 딜량 10% 증가. 그리고 발사기 프레임 검입니다. 발사기 프레임은 오른쪽에 띄워드리듯이 유혹의 갈고리, 솔라의 상처 이런 검들이 있죠. 강공격, 우클릭, 이것이 탄약 소모가 8에서 5로 감소합니다. 그 다음은 활입니다. 활은 빨간색 체력 몹에게 주는 데미지가 10% 증가합니다. 일반 몹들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보조무기와 융합소총입니다. 이거는 엔진의 수학 처리로 인해 특정 프레임에서 hitscan이 되는 현상이 발생되었죠. Hitscan에 관한 설명은 밑에다가 같이 적어놓았습니다. 이제는 그냥 프레임 상관없이 hitscan으로 그냥 만들어버렸다고 하네요. 그 다음은 경이무기 소식입니다. 냉동마취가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원래는 충전 사격이 즉발 사격으로 변경되고요. 충전 사격은 장전 버튼을 꾹 누르는 것으로 변경이 됩니다. 충전 사격이 사용된 직후 다시 일반 보조무기 모드로 돌아옵니다. 여기서 탄약 전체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충전 사격이 범위 데미지로 변경됩니다. 근처에 전투원을 얼리고 수호자는 슬로우, 그리고 직격은 여전히 빙결입니다. SMB처럼 장전 버튼을 길게 눌러서 모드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망자의 이야기입니다. 반동, 에임 워시, 정확도 관련 버프이지만 이것은 콘솔에 관련된 설명입니다. 키마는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여선자입니다. 여선자 경이는 PVP에서 능력 게이지 회복을 스택당 10%로 일관화를 시켰다고 합니다. 수호자 처치 시 얻을 수 있는 스택은 3에서 2로 감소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계셨죠? 이거는 거의 석궁은 대방어막 효과가 추가됩니다. 아마도 12월 8일부터는 석궁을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서로스 체제입니다. 서로스 체제는 두 가지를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 이런 모드가 있었는데요. 이중속도 수신기 특성으로 모드 변환 시에는 30% 사거리 증가, 조준 배율 플러스 3 추가가 됩니다. 극본 무기는 폭발딜이 50%나 증가한다고 하네요.
경이무기 백스시나 백역자입니다. 이거는 에이머시가 25가 너프가 되고 과충전을 발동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킬 2명에서 3명으로 변경됐습니다. 선형융합 소총 에이머시 부채꼴 각도가 1.1에서 1.0으로 감소됐습니다. 그리고 호사자입니다. 호사자는 호전적인 사자라고 불리는 일반탄 유탄이죠. 다중타격 시에 재장전 속도 증가였던 게 그냥 피해를 주면은 재장전 속도가 증가하는 걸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무리 줄이기 버프의 재장전 속도 증가치가 50에서 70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버프의 지속시간을 7초로 증가시켰다고 하네요. 그 다음은 로렌츠 구동기입니다. 로렌츠 구동기로 표식이 되어 있는 몹을 잡으면은 원격 측정 패턴기라는 게 있는데요. 요거를 주울 때 생기는 능력 게이지 회복을 제거시켰습니다. 한마디로 요 설명이 이렇게 바뀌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은 위스퍼입니다. 위스퍼라고 저희가 많이 불리는 벌레 속삭임이죠. 이거는 촉매제 효과인 차분한 심호흡이 발동되는 시간을 1.2초로 감소시켰습니다. 그리고 백색 조각, 탄창 3발에서 2발은 탄창, 그리고 한 발은 생성으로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PVE에서 딜량이 10% 증가합니다. 슬리퍼 시뮬런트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지금 융합 개조 부품이 이번 시즌에 있는 이후로 이제 수호자들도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탄창이 3개에서 4개로 증가되고 PVE 딜량이 6% 증가합니다. 그리고 후계자입니다. 이건 좀 어이가 많이 없는데요. PVP에서 피해 저항이 75%가 지금 현재 버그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거를 25%로 수정을 한다고 하네요. 버그였다고? 그 다음은 리바이어던의 숨결입니다. 촉매제 효과에 궁수의 움직임이 추가됩니다. 원래는 탄창이 증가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제 궁수의 움직임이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달시입니다. 달시는 개인 조준 지원이 발송되었을 때 피격 반동, 반동, 정확도 저하가 50%가 감소됩니다. 요거는 버프입니다, 여러분. 안 좋은 거를 감소시켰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조준을 해제할 때 개인 지원이라는 버프가 1초 후에 사라진다고 합니다. 원래는 그냥 즉각 사라졌거든요. 그리고 PVE 딜량이 20% 증가합니다. 특성과 개조품의 변화입니다. 아드레날린 중독자입니다. 아드레날린은 제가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이 못 봤는데요. 발동 시에 무기로 킬을 하면은 버프가 지속시간이 연장이 가능하고 발동을 하지 않아도 킬을 하면은 1stack의 버프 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수류탄 처치 시에는 버프를 즉시 5stack만큼 증가시키고 대신에 지속시간은 감소되었습니다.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요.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이게 되게. 그리고 치명적인 무기입니다. 이제 흰탄은 20%, 특수화기 초록색 탄이죠. 15%, 중화기 보라색입니다. 10% 데미지 증가를 가지게 됩니다. 대신에 궁극기를 킨 상태의 수호자에게는 변경사항은 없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빠좁3라 부르는 저희가 빠른 접근 sling입니다. 이제 탄창이 없어도 swap, 조준이 항상 0.9 곱하기를 적용시킨다고 합니다. 회오리 칼날은 최대 buff를 띄우기 위한 중첩수가 5에서 10으로 증가했습니다. 2배가 늘어났거든요. 그 다음 맥박 모니터입니다. 맥박 모니터는 체력 피해 90% 발동, 요거를 shield 피해 30%로 발동이 변화가 됐습니다. 훨씬 적은 피해로도 발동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완자방입니다. 이게 완전 자동 방아쇠가 이제 클릭을 하지 않고 누르고만 있어도 나가는 이런 효과인데, 이거를 얻기 위해서 이 perk이 달린 무기를 얻기 위해서 farming을 되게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는 hand cannon, 보조무기, 정찰소총, 파동소총에 낄 수 있는 개조 부품으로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모든 수호자에게 기본으로 지급한다고 하네요. 굳이 이제 farming할 이유가 없는 거네요. 12월 8일부터는 그냥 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나온 패치 내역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좀 더 나오는 패치 내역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많이 알려진 헌터의 QX nerf 소식도 어떻게 나올지 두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의 이 패치 내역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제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